여러분, 만약 사백 년 전에 쓰인 책 한 권이 지금 우리가 겪는 병을 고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그냥 오래된 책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숨쉬는 처방전, 바로 동의보감의 진짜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니, 사백 년이나 된 책이 어떻게 최첨단 시대를 사는 우리 병에 대한 해답을 준다는 건지 좀 공상과학 소설 같죠? 맞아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요, 일단 그 생각은 잠시만 접어두고 제 얘기를 한번 따라와 보세요. 아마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사실 우리가 현대의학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걸 다 해결해주지 못하잖아요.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 또 자꾸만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감퇴, 그리고 약 먹고 나면 생기는 부작용들, 이런 문제들 앞에서 사실 좀 막막할 때가 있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정말 뜻밖의 곳에서 해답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곳이 어디냐? 놀라지 마세요. 바로 천육백십삼 년 조선시대에 나온 의학백과사전 동의보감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동의보감을 그냥 박물관에 있는 오래된 유물로 보는 게 아니에요. 현대 과학과 만나서 어떻게 살아있는 지혜가 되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책 한 권에 그렇게 대단한 통찰력이 담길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요, 이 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왜 동의보감이 처음부터 모두를 위한 의학책이라는 당시로선 정말 혁명적인 목표를 가졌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살펴보죠.
때는 천오백구십육 년 조선이 아주 끔찍한 전염병으로 고통받던 시기였어요. 이때 선조 임금이 허준을 불렀는데 그냥 어려운 의학책 하나 더 만들어라 이게 아니었어요. 아주 구체적이고 파격적인 지시를 내립니다. 첫째, 실용적이어야 한다. 둘째, 병 고치는 것보다 예방이 먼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모든 백성이 쉽게 알아볼 수 있게 써라. 이거 정말 대단한 생각 아니에요?
이게 바로 생각의 틀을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전까지 의학책들은 그냥 감기엔 이 약, 배 아플 땐 저 약 이런 식이었단 말이죠. 질병 목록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 동의보감은 완전히 달랐어요. 역사상 최초로 우리 몸을 기준으로 책을 쓴 거예요. 몸 안의 풍경, 몸 밖의 형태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이건 의사들만 보는 전문 서적이 아니라 나 같은 보통 사람도 아, 내 몸이 이렇구나 하고 이해하면서 스스로 건강을 챙길 수 있게 만든 말 그대로 혁신적인 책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에이, 그거 그냥 좋은 말이네, 좋은 철학이네 하고요. 과연 그럴까요? 절대 아니에요. 지금부터가 진짜 재밌습니다. 이 사백 년 묵은 처방들이요, 현대 과학의 날카로운 눈으로 봤을 때 어떻게 그 효과를 똑똑히 증명해내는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주자는 바로 십전대보탕입니다. 들어보신 분들 많죠. 동의보감에서는 이렇게 설명해요. 우리 몸의 에너지, 즉 기와 영양분인 혈의 밸런스가 무너지면 어르신들이 어지럽거나 기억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 바로 그럴 때 쓰는 처방이 이 십전대보탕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현대 과학이 이걸 그냥 넘어가지 않았죠. 실험을 해봤어요. 일부러 기억력을 손상시킨 쥐에게 발효 십전대보탕을 먹여봤더니 와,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에서 새로운 신경세포가 막 자라나면서 기억력이 거의 정상 쥐 수준으로 돌아온 거예요. 보세요. 육십 초 넘게 헤매던 쥐가 이십육 초 만에 길을 찾잖아요. 사백 년 전의 지혜가 최첨단 뇌과학으로 완벽하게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사례는요. 어쩌면 더 놀라실지도 몰라요. 동의보감에 소갈이라는 병이 나오거든요. 이게 어떤 병이냐면 끝도 없이 목이 마르고 살은 계속 빠지는 병이에요. 어때요? 딱 떠오르는 병 없으세요? 맞습니다. 오늘날의 당뇨병 증상과 정말 소름 돋게 똑같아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지금부터예요. 허준 선생은 현미경이 있었겠어요? 혈액 검사를 할 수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오직 환자를 관찰하는 것만으로 처방을 내렸는데 그가 처방한 천하산, 옥천산 같은 약재들이요. 현대 과학으로 분석해보니 정확히 당뇨의 핵심 원인인 지방대사를 돕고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이건 뭐 거의 수백 년 뒤를 내다본 수준 아닌가요?
동의보감의 지혜가 어디 약재에만 있겠습니까? 침술도 빼놓을 수 없죠. 이 침술 효과도 요즘 과학이 다 증명해내고 있어요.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 손목 터널 증후군 있잖아요. 신경이 눌려서 손이 저리고 아픈 거요. 여기에 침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뇌영상을 찍어봤더니 침 치료를 하고 나서 느려졌던 신경 전달 속도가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빨라지면서 정상 수준으로 돌아오는 게 눈으로 확인됐어요. 이건 그냥 기분 탓에 좀 나아진 것 같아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신경이 회복됐다는 명백한 증거인 셈이죠.
자, 이렇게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대단한 책인데 이 가치를 우리만 알고 있었을까요? 천만에요. 동의보감은 곧 국경을 넘어서 동아시아 전체가 탐내는 그야말로 보물이 됩니다. 그 글로벌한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천육백십삼 년에 조선에서 처음 나오고 딱 백 년 정도 지나서 일본 최고 권력자인 쇼군이 직접 명령해서 공식 출판을 해요. 중국에서는요, 무려 서른 가지가 넘는 버전으로 출판될 정도로 그야말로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이 정도면 그 가치를 말 다 한 거죠.
특히 그 일본의 쇼군 도쿠가와 요시무네라는 사람은 거의 동의보감 덕후 수준이었대요. 매일 옆에 두고 읽는 건 기본이고 책에 나오는 약초를 일본 땅에 직접 가져다 심으라고 명령까지 할 정도였으니까요. 얼마나 이 책에 푹 빠졌는지 아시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이 대목이에요. 당시 일본은 조선이랑 경쟁 관계였잖아요. 그런데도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동의보감을 뭐라고 불렀냐면 백성을 지키는 책이라고 했어요. 심지어 가격까지 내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라고 했죠. 이건 정말 이 책의 가치가 나라나 이념 같은 걸 그냥 뛰어넘었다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예요.
자, 과학적인 효과도 봤고 국제적인 위상도 확인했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이 모든 이야기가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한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왜 우리는 지금 사백 년도 더 된 이 책을 다시 펼쳐봐야 하는 걸까요?
바로 이 안에 담긴 철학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은 계속해서 말해요. 병 나고 나서 고치려 하지 말고 미리 예방해라. 아픈 부위만 보지 말고 아픈 사람 전체를 봐라. 그리고 의사한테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건강을 돌보는 힘을 길러라. 어때요? 이거 요즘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예방의학, 맞춤의학의 핵심이랑 정확히 똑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 모든 철학이 이 그림 한 장에 다 담겨 있어요. 신용장부도라는 건데요. 보통 서양 의학책에 나오는 해부도랑은 완전 다르죠. 그건 죽은 몸을 분해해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보세요. 눈을 뜨고 숨을 쉬고 우주와 연결된 살아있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이게 바로 동의보감의 핵심입니다. 관심사가 병이 아니라 그 병을 앓고 있는 사람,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오늘 우리가 다시 발견한 동의보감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는 미래의 새로운 것만 찾으려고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느라 어쩌면 우리 발밑에 이미 놓여있는 이렇게 위대한 지혜들을 잊고 사는 건 아닐까요? 어쩌면 진짜 혁신적인 미래는요, 가장 오래된 과거와 진지하게 대화하는 데서 시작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